안녕하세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살펴볼 종목은 윈팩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윈팩 금일 상한가에 마감을 했고요. 상한가 잔량은 이백이십오만 구천삼십칠 주 천오백칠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단일가에서는 오십사만 주의 잔량이 있고요. 어, 상한가는 유지를 했고 거래량은 팔천팔백사십일 주의 거래량이 나와줬어요. 어, 천 주 미만으로 나오면 점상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항상 말씀드리는데, 점상의 가능성은 좀 낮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차트 한번 볼게요. 차트 보시면 딱 눈에 보이는 게 있죠. 주식을 좀 해보신 분들은 딱 보면 아, 이래서 올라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음, 여기 저점이 여기 부분이죠. 여기 요 부분. 근데 지금 딱 저점 부분이에요. 이 저점 부분에서, 어, 거래량이 실려주면서 급등해서 장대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크게 보면 박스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크게 볼 수가 있겠죠. 굉장히 텀이 길어요. 텀, 텀이 굉장히 넓은데 요거는 크게 봤을 때고요. 짧게 보면 가장, 가장 이 주류의 패턴은 요 패턴입니다. 네, 요 패턴이에요. 요 패턴이고 요 밑에 또 하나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아예 하단부 요렇게 세 가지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 제일 하단부에서 중간을 뚫고 상승부의 상단의 한 초입 정도까지 올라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 올라갈 거냐. 여기 있는 상당분의 상당, 상단의 박스권을 돌파를 할 것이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저는 그럴 가능성은 좀 많이 낮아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거래량이 어, 올해 들어서는 가장 큰 거래량이 나와줬죠. 하지만 작년에 두 번의 큰 거래량에 비해서는 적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때도 이렇게 올라왔어요. 첫 번째 또 이렇게 올라오고, 그리고 나서는 돌파를 이천 원대를 돌파를 딱 두 번 정도 어, 시도를 했는데 바로 맞고 내려오는 모습이 보여줬고요. 그 다음부터는 빌빌빌 하다가 좀 내려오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때보다, 이전보다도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더 올라가기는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전 천칠백 원대 정도 들어오면 목표가로, 어, 진행을 하고, 어, 매매를 하셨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물론, 어, 들고 계신 입장이라고 본다면 돌파를 하는 게 좋죠. 저도 좋아요. 시장이 좋고 종목들이 다 좋으면 시장도 좋고 저도 좋으니까. 저는 하락에 베팅하는 사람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아, 그래요. 일단은 매물대도 좀 많고요. 천칠백 원대 위로 올라가면 여기 크게 이렇게 초록색이 두 개가 보이죠. 그 밑에도 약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또 소화하는 과정이 있다. 천칠백 원대를 넘어가게 되면 이 매물대를, 이 매물대에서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두 번, 작년에 두 번의 큰 거래량이 나와줬는데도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이 거래량이 어떻게 작용한다? 악성 매물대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물론 내일이나 다음 주에 오늘의 거래량, 그리고 이전 작년에 두 번의 거래량을 뛰어넘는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상한가를 간다. 그러면 또 말이 달라지겠죠. 하지만 현재의 모습으로 우리가 평가를 할 때는, 네, 평가를 할 때는 천칠백 원 정도까지의 목표가를, 어, 보고 대응하는 게 맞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어떤 흐름이 나올지는 그때 가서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래요. 일단은 이 종목 감사보고서는 나와줬고요. 이제 삼월에 가장 중요한 이제 감사보고서는 삼월 십구일에 적정으로 해서 나와줬습니다. 어, 실적을 한번 볼게요. 실적이 어떨까? 어, 윈팩은 많이 아시는 분들도 많이 아실 겁니다. 네, 아시는 기업이라서. 어, 반도체 후공정 이제 테스트하고 이제 잘 되었는가 이렇게 확인하는, 네, 그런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실적 별도 기준 연간 보면 뭐 실적, 아, 작년에 마이너스 이백이십구억에 나왔네요. 좋지 못했습니다. 물론 삼성전자, 에, 어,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반도체 매출을 보면 알겠죠. 영업이라던가 보면 당연히 거기가 <laughs> 좋아야지. 여기 후공정 하는데도 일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거기가 실적이 개판 쳤는데 여기가 실적이 좋을 리는 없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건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어, 좀 많이 커졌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연결 기준은 똑같고요. 그래요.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오늘 상한가 간 이유는 뭐 오늘 삼성전자가 팔만 전자 됐죠. 네, 그래서 이제 사, 그 주총에서 삼성전자가 얼마 전에 주총에서 이제 에이아이 관, 에이아이, 에이아이 관련된 이제 반도체를 이제 생산을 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줬어요. 마원인가요? 아, 마, 마, 마원인 것 같은데. 하여튼 뭐 그런 거를 이제 발표를 했고, 티에스엠씨에서도 이제 삼성전자의 반도체를 이제 테스팅하고 있다라는 또 그 씨이오가 얘기를 했죠. 황, 뭐였더라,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어, 그분이 또 얘기를 해줘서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주총에서 한 얘기입니다. 이제 세계 일 위를 다시금 찾아오겠다라는 아주 포부를 밝혔죠. 음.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에이아이 관한 이제 반도체를 새로 또 생산하기 때문에, 어, 매출이라든가 이런 데가 좀 더 넓어지겠죠. 확장성이 이제 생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렇게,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후공정이나 이렇게 테스팅하는 기업들의 일감이 늘어날 수 있다라는 기대감. 그게 실제적으로 이제 삼성전자는 주, 주식이 주가로 나타난 거고요. 이제 윈팩도 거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제 오늘 상한가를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어, 내부적으로 뭔가 좋은 일이 있다 그러면 공시를 내줬으면 좋겠는데 일단 그런 공시는 없고요. 네, 그래서 일단 이 종목은, 어, 천칠백 원 정도의 목표가로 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윈팩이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외주 패키징과 테스팅 물량의 증가가 이제 예상이 된다. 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를 갔고요. 윈팩은 반도체, 후공정, 패키지 및 테스팅 외주 산업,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묶어서 상한가 갔다. 차트는 바닥 근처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에서 대량 거래를 동반을 했고요. 상한가를 갔지만, 상한가 갔지만 박스권 상단까지 흐름, 네, 여기 위에 상단 보여줬죠. 거기에서 이제 시작되는 초입 천칠백 원 정도까지 어, 볼 수 있다. 그래서 목표가는 천칠백 원, 손절가는 천사백삼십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윈팩 살펴드렸고요. 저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